성도 여러분, 오늘은 교회력으로 성령 강림절 후 11번째 주일입니다. 어지간하면 주보를 볼 것 같은데 여러분은 믿음이 좋으셔서 얘기해 주실 줄 알고 기다리고 있는 참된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후 11번째 주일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주중에 태풍이 우리나라 관통하여 갔습니다. 그 태풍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아, 맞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바로 이름이 나오는지요? 카눈입니다. 카눈이라는 이 이름은 태국어입니다. 태국말로 무슨 뜻인가 하니 과일 이름, 열대 과일 중에서 가장 큰 과일이 있습니다. 열대 과일 중에서 아직 모든 세상에 존재하는 과일 중에서 제일 큽니다. 두리안보다 더 큽니다. 이 과일의 이름은 잭프루트입니다. 얼마나 크냐면 수박 한 서너 개를 합친 크기요, 무게는 한 50여 킬로그램 나가는 것이 허다하답니다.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맛이 좋아서 사랑을 많이 받는 과일의 왕으로 불리는데, 여러분, 인생 살다가 보면 태풍을 만나게 됩니다. 달콤한 이름으로 옵니다. 달콤한 이름으로 찾아옵니다. 그리고는 쓰라린 아픔만 주고 가버립니다. 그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배운 게 뭡니까? 두 번 다시는 안 속아. 속나봐라. 내가 세상에 속나봐라. 사람에 속나봐라. 달콤한 그 말에 속나봐라. 바람이 불고 땅이 흔들리고 인생의 태풍이 찾아올 그때 그동안 의지하고 살았던 것들, 쌓아놨던 거, 열심히 일해서 모아놨던 거 싹 다 날아가 버리고 눈물만 흘리고 있습니다. 그런 그때 누가 나에게 찾아왔습니까? 누가 나에게 이 요동하는 마음을 붙잡아 주셨습니까? 내가 가장 힘들 때 나를 건져주시고 잡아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고 그 말씀을 힘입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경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은혜의 손, 그걸 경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뭐라고 부릅니까? 성도라고 부릅니다. 해마다 꼬박꼬박 꼬박꼬박 찾아와서 날 힘들게 하는 태풍처럼 인생 살다가 찾아오는 고난과 환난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언제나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의지해야 할 것은 달콤한 이름의 태풍이 아니라, 달콤한 이름으로 찾아오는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도우시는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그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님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마음 그릇에 오롯이 담아 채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2023년도 여름이 아니라 가을에 맞이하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절기상 입추가 지났으니 가을이 왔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가을스럽습니까? 가을이라는 말이 입에 달려 있습니까? 아마도 아직은 가을스럽지 않다. 당장에 이 에어컨 끄면 10분 지나서 손붙이 하시는 분들이 보일 겁니다. 에어컨 좀 틀어주세요 하는 시늉으로 말이지요. 옛 문헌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고려사에 기록된 기록입니다. 입추에는 관리에게 하루 휴가를 준다. 왜 휴가를 줬겠습니까? 더우니까 쉬고 오라는 뜻으로 준 겁니다. 즉 예나 지금이나 천년 전에나 지금이나 입추 때는 여전히 더웠다. 입추 때에도 여전히 날씨는 더웠다는 겁니다. 그러나 두고 보십시오. 한두 달 지나면 눈 가는 곳마다 낙엽이 보이고 산마다 들마다 단풍이 들어서 아, 가을이 왔구나 하는 소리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그 전에 세상이 물들기 전에 알고 살자는 겁니다. 뭘 알고 살자? 하나님이 가을을 준비하셨다. 그냥 저절로 된 게 아니다. 때가 돼서 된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를 버리지 않고 모른 척하지 않고 가꾸어 주신 결과다. 왜 가꾸어 주셨나? 누구 보라고? 나 보라고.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널 위해서 내가 색을 칠했다. 내가 너를 사랑해서 세상을 버리지 않고 오늘도 가꾸고 있다. 떨어진 낙엽을 보고 보아라. 산에 있는 단풍을 보고 보아라. 너는 혼자가 아니다. 세상을 지은 창조주 야훼가 너와 함께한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색깔 보고 단풍 보고 가을이 왔다 소리칠 때 여러분은 이렇게 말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색이 들기 전에 이미 가을이 왔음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가을을 가꾸고 계신 그 손길을 제가 보았습니다. 나를 위해 준비하신 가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가을에 열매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를 심게 하시고 그 심은 감사가 주 안에서 자라서 더 많은 감사, 풍성한 감사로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셨습니다. 심으십시오. 감사를 심으십시오. 그러면 감사를 거두게 될 줄로 말씀을 의지하여 선포합니다. 물고기 2마리, 보리떡은 몇 개입니까? 10개입니까? 5개입니까? 성경을 좀 읽어본 사람들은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어지간하면 다 압니다. 오병이어 기적 처음 들어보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런 분들은 오후 1시에 오십시오. 성경 공부합시다. 어지간하면 교회 밥 좀 드셔본 분이라면 오병이어 다 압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은 그 사건 다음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 기적 사건 이후에 있었던 이야기라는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봤습니다. 뭘 봤습니까? 기적. 보기만 본 게 아니라 먹었습니다. 생생한 체험을, 경험을 한 거랍니다. 그 후에, 먹은 이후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은 뭡니까? 해산, 집에 가십시오. 다 돌아가십시오 하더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즉시 제자들을 어떻게 하셨나? 여러분 성경 있으신 분들은 22절 보십시오. 이렇게 보라고 성경은 가지고 오는 겁니다. 22절.
여러분, 22절 보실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하셨답니까? 재촉하셨답니다. 사람들 내가 다 보낼 테니 너희들 먼저 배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 있어. 그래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갔던 겁니다. 문제는 뭡니까, 여러분? 배 타고 가다가, 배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가다가 뭘 만났습니까? 역풍을 만난 겁니다. 고난을 만난 겁니다. 그래서 고생하게 된 겁니다. 희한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가 가라고 했습니까? 지들이 간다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해서 그 오밤중에 배 태워 보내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 생각에 어때야 됩니까? 잘 가야지요. 순풍이 불어와야지요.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쭉쭉 가야 되는데 이게 웬걸? 앞에서 바람이 불어옵니다. 역풍입니다. 그래서 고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교회 다니면 고생 안 할 줄 알고 그래서 교회 오셨다면 잘못 오셨습니다. 예수 믿으면 고생 안 하고 살 줄 알고 오셨다면 잘못 오신 겁니다. 오히려 교회 다니면 다닐수록, 잘 다니면 잘 다닐수록 고생만 더 합니다. 예수 믿으면 믿을수록, 잘 믿으면 잘 믿을수록 더 고생하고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 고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생은 얼굴인데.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고생의 종류가 다르다. 종류가 다르다는 겁니다. 그동안에는 예수 모를 때에는 죽을 고생하고 살았지만 이제는 예수 안에서 살리는 고생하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분의 정의를 위해서 살리는 고생, 사람 살리는 고생, 세우는 고생을 하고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나에게 와라. 왜 오라고 하셨습니까? 평생 놀고 먹게 해주시겠다고 오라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평생 놀고 먹으라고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놀고 먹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젊을 때 왕창 벌어가지고 편하게 살아야지 이런 생각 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 이제부터 나와 함께 뭐하고 살자? 사람 살리는 사랑의 고생, 사랑의 수고를 나와 같이 하자. 그래서 부르신 겁니다. 제자들을 밤중에, 그 오밤중에 배에 태워 호숫가 건너편으로 가라 할 때에 역풍이 불었고, 그래서 그들은 바람과 씨름하고 힘겹게 노를 저으며 고생고생할 때에, 가장 어두울 때에, 밤 사경 때, 가장 어둡고 힘들 때 누가 오셨습니까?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비행기 타고 오셨습니까? 낙하산 타고 내려오셨습니까? 물을 밟고 오시더라. 발로 물을 밟고 오시더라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뭐라고 소리를 지릅니까? 와, 유령이다 하지 않습니까? 이들이 왜 놀랐겠습니까? 왜 소리를 질렀겠습니까? 그거는 미리 예수님께 전화 한 통 안 받아서 그렇습니다. 미리 예수님께서 얘들아, 내가 그때쯤 바다 위를 걸어갈게, 기다리고 있어라, 이리 말씀을 미리 귀뜸을 받지 못했으니 이들이 놀랬다는 겁니다. 연락을 받았으면 놀랬겠습니까? 기다리고 있었지, 환영했지. 그런데 만약 여러분, 이들이 미리 연락받고 기다리고 있었다면 노저었겠습니까? 노저었겠습니까? 노저을 마음이 이들에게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신다는데 그분이 오시면 지난번처럼 마태복음 8장처럼 조용히 해, 잠잠해 하면 파도와 바람이 잠잠해질 터인데 뭐하러 고생합니까? 그분이 오시면 끝날 텐데 뭐하러 이 밤에 기를 쓰고 노를 젓습니까? 수고를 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음 달에 9월 달에 예수님 오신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래도 직장에 가서 출근하실 겁니까? 다음 달 9월 달 중순에 몇 월 며칠 날 예수님 오신다라는 게 확실해지면 그래도 학교 다닐 생각 있습니까?
그동안 돈 없다, 시간 없다 미뤄왔던 것 다 그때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때 돈 없다, 시간 없다 하면서 미뤄왔던 일들 중에서 어떤 일을 하겠습니까? 적어도 예수님이 오신다는데 그분이 오신다는 걸 알면서도 엉뚱한 짓 하겠습니까? 돈 없다, 시간 없다 말하면서 못했던 거 주님 눈치 보느라 그래도 주님 기뻐하는 일 할 거 아닙니까? 그거 오늘 하십시오. 그거 오늘 하면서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직장과 일터와 학교에 돈 벌어 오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다. 선교사로 보내셨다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삶으로 복음을 좀 전하라고 보내신 겁니다. 돈 벌어 오라고 보낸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보내실 때에 건너편으로 가거라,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보내십니다. 이처럼 방향을 받은 사람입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그 부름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사람이 누구라? 성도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가다 보면 뭐가 있다? 고난이 있다. 어려움이 있다. 오늘 제자들처럼 뭘 만난다? 역풍도 만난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역풍만 만나는 게 아니라 역풍이 있는 그 자리에, 고난이 있는 그 자리에, 어려움이 있는 그 자리에 누가 계신다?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본문 보십시오. 26절입니다. 26절로 28절까지 합독하십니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가고자 하나 가고자 하지만 앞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만나 역풍을 만나 고생하고 있는 이들에게 주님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해.
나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이 문장을 우리가 한글로 우리말 성경으로 보니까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문장을 원어로 보면 ἐγώ εἰμι, 무슨 의미입니까? 나라는 겁니다. 내가 누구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모세가 하나님께 여짜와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뭐라고 소개해야 합니까? 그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 되심을, 내가 스스로 있는 자 곧 야훼임을 선포하신 겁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진짜 야훼시거든, 여호와 하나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를 걷게 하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라. 29절 보십시오. 29절로 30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누구에게로 갔을까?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가다가 뭘 봤답니까? 바람을 봤답니다. 그리고는 무서워하자 어떻게 되었답니까? 즉시 물에 빠졌답니다. 그리고는 하는 소리가 뭡니까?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31절 보십시오. 31, 2절 함께 합독하십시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서 몇 발자국이나 갔을까? 베드로가 물 위를 몇 발자국이나 걸어갔을까 아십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왜 모른 줄 아십니까? 성경이 알려주질 않습니다. 그러니 알 수 있는 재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알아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라?
그게 뭐라? 베드로는 걸어서 예수님 가까이까지는 갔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면 닿을 수 있는 그 거리까지는 갔다. 이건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왜 손 내밀면 닿을 만한 그 한 걸음, 그 한 걸음 내버려두고 예수님이 아니라 바람을 봤을까? 이제 한 걸음만 가면 끝인데 그걸 남겨두고 왜 예수님이 아니라 저 바람을 봤을까? 그 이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믿음이 아니라 의심했다는 겁니다. 믿음이 아니라 의심했다는 겁니다. 의심이 뭡니까? 헬라어로 디스타조. 그 뜻은 뭐라? 두 가지 생각을 마음에 품다. 베드로가 한 걸음 남겨두고 그 마음에 품었던 두 가지 생각, 그게 뭐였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을 안 해주니 모르겠지만 그는 의심했다는 겁니다. 두 가지 생각을 마음에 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빠지게 된 겁니다. 물에 빠져서 어떻게 됐답니까? 물에 빠져서 죽었답니까? 여러분, 성경에는 베드로가 물에서 빠져 죽었다 그리 쓰여 있습니까? 물에 빠져서 죽지 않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들어 주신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즉시 손을 내밀어 붙들어 주시는 분이 누구라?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예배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제자들이 이 일을 통해서 뭘 배웠습니까? 그 사건을 통해서 배운 게 뭡니까? 33절입니다. 33절 합독하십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이걸 배운 겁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누가? 예수님이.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표현은 그 당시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곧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이 일을 통해서 삶으로 고백하게 된 것이 뭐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나님이라 하셨는데 진짜 하나님 맞습니다 라는 걸 이 일을 통해 배우게 됐다는 겁니다. 이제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 삶을 돌아봅시다. 지금까지 살면서 수없이 인생의 태풍을 만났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이 죽었습니까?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운이 좋아서 다행히 살았다고 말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곧 예수의 사람은, 곧 저와 여러분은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없이 많은 인생의 태풍 속에서 누가 나와 함께 하셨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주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셨다. 그 손을 힘입어서 내가 여기까지 왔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한 걸음입니다. 한 걸음 남겨두고도 의심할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한 걸음 남겨두고도 두 가지 마음을 한 곳에 품을 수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러니까 다 왔다고 생각하지 말고, 선둘로 생각하지 말고 끝까지 예수님 바라보십시다. 그거 연습하라고. 그거 오늘도 너 연습해야 해. 훈련해야 해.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다하는 이곳으로 주님 불러주신 줄로 믿으십시오. 우리가 살면서 선교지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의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가을입니다. 이번 가을 주님께로 가까이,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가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간에 살면서 살아오면서 실수하고 실패하고 사건을 통해 사람을 통해 우리가 그동안 배운 게 뭡니까? 뭘 배웠습니까? 세상은 믿을 게 안 돼. 오직 예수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라는 걸 우리가 체감하지 않습니까? 주님께 가까이 가는 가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맞이한 이 한 주간, 다시 직장과 일터로 나아가서 땀을 흘려가야 할 이 한 주간, 하나님은 나를 돈 벌어 오라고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라고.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께로부터 동행의 복을, 보호의 복을 약속받은 존재다.
가다가 실수해도 괜찮아. 한 걸음 남겨두고 바람 쳐다봐도 괜찮아. 물에 빠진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건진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없이 실수했습니다. 결심도 많이 했지만 실수도 많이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빠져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한 주간 세상 속에 나아갑니다. 결심은 대단하게 하고 나아가지만 또 실수할까봐 걱정됩니다. 그러나 주님, 실수한다 할지언정, 그래서 바람을 쳐다보고 물에 빠진다 할지라도 나는 죽지 않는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이 즉시로 손을 내밀어 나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습관적으로 빠져 사는 삶을 좋아하지 않고 몸부림치며 주님 바라보는 훈련, 연습 게을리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바다를 건너 바다를 걸어 땅 끝까지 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